여기 지금 책, 책이 어디 볼 거냐면 삼십육 쪽 보자. 삼십육 쪽. 삼십육 쪽 보면 여러 가지 부등식이라고 나왔지, 그치? 그 여러 가지 부등식이라고 나왔는데 여러 가지 부등식, 삼십육 쪽에 여러 가지 부등식이라고 나왔는데 그 중에 뭐가 나왔냐면 연립 일 차 부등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의 풀이, 그 다음에 이 차 부등식의 풀이, 그 다음에 연립 이 차 부등식이 나왔는데 일단 거기를 하나 볼 거야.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는 애가 있어. 첫 번째 뭐가 있냐고? 연립 일 차 부등식. 무슨 말이냐면 일 차 부등식 두 개가 있는데 그거의 공통 부분을 찾는 거야. 뭘 분, 부분을 찾는 거라고? 공통인 부분을 찾는 걸 뭐라고 한다고? 우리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고 그래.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서 부등식이 하나 있고 부등식이 하나 있어. 그래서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찾는 거야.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 그치? 그럼 없으면 뭐가 돼?
영.
해가 없다고 하면 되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일단 여기를 볼 건데 잘 봐야 돼. 그럼 얘도 일 차식이고 뭐 영보다 크다, 얘도 일 차식이고 그래서 영보다 크다 해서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근데 이런 그냥 일 차 부등식은 중학교 때 배웠지, 그치? 그래서 중학교 때 배운 대로 풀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바로 그냥 여기는 문제 푸는 방법이라서 거기 대표예제 일 번을 잠깐만 볼 거예요. 대표예제 일 번을 보면 어, 첫 번째 이런 아이가 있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얼마보다 이엑스보다 작대. 그 다음에 삼 엑스가 뭐하다? 크거나 같다 x 플러스 사. 그럼 점점점 우리가 이걸 일식이라고 하고 얘를 이식이라고 할게. 그럼 일식을 보면 x 마이너스 일이 이엑스보다 작지, 그치? 그러면 얘가 의심되는데 떨어져 앉아. 음, 바이. 얘가 이쪽으로 가니까 얼마가 돼? x 되겠고 이거 마이너스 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첫 번째 해의 근은 해는 얘가 될 거고, 두 번째 부등식을 보면 삼 엑스가 x 플러스 사. 그럼 얘가 넘어오니까 이엑스가 되겠고 얼마? 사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므로 x는 얼마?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면 이 아이의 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바 지금 내가 이렇게 수직선 하나 끊어놓고 볼 건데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
그 다음에 이보다도 크거나 같대. 그럼 얘네들의 공통 부분, 여기가 공통인 부분인 거 맞아 안 맞아? 맞겠지. 그래서 내가 구하는 x는 얼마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 다음에 이 번을 잠깐만 볼 건데, 이 번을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x 마이너스 일이 있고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얼마 나와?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얼마 돼? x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를 일 번식, 얘를 이 번식이라고 했을 때 일 번식을 보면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되겠고, 얘가 넘어오면 이 엑스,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니까 이, 그러므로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 번식을 보면 얼마 나와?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x보다 크거나 같다. 얘 넘어가면 이 엑스가 되겠고 얘는 이. 그러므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근데 잘 봐야 돼. 수직선을 그었을 때 얘가 첫 번째 거 해는 이렇게 되고 두 번째 거 해가 이렇게 되는데, 첫 번째 식을 봤더니 일이 있으면 일보다 작거나 같대. 두 번째 거는 지금 일보다 뭐가 돼? 크거나 같대. 그럼 공통인 거는 뭐밖에 없어? 일밖에 없겠지, 그치? 그러므로 이런 경우에 x는 얼마? 일이라는 아이가 해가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거기 세 번째 거를 잠깐만 볼 건데, 삼 번 문제는 삼 번 문제는 간단하게 이렇게 조금 정리해줘서 풀면 돼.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 되는데 지금 해 경우가 조금 틀려서 그런 거거든. 삼 번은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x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얼마야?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 얼마보다는 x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는데, 얘가 일 번식, 얘가 몇 번식? 이 번식이지, 그치? 일 번식 보면 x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넘어오니까 이 엑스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 얼마? x 넘어가니까 이 엑스가 되겠고 얼마야? 육. 그러므로 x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수직선에 볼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보다는 작거나 같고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 그러면 이 아이는 공통된 부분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해가 없다.
해가 없다라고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 다음에 발 우리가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해서 이런 모양을 갖는 경우가 있고, 뭐 연립 일 차 중에 조금 특이한 모양이 있어. 뭐 A라는 애, B라는 애, C라는 애 이런 모양이 있거든. 그럼 이 모양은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식 하나, 요렇게 식 하나. 그래서 얼마? 요렇게 바꿔줘. 어떻게? A가 B보다 작다, B가 C보다 작다. 그래서 이 아이와 이 아이의 해를 각각 구해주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거기에 필수예제 이 번에, 필수예제 이 번을 보면 이런 말이 하나 있어요. 필수예제 이 번을 봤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뭐하다 그랬어? 이 엑스 플러스 삼 되겠고 얘가 얼마다? 사 엑스 플러스 오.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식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아, 이렇게 식 하나 만들고 요렇게 식 하나 만들라는 얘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겠지, 그치? 그래서 어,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 엑스 플러스 삼 되겠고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사 엑스 플러스 오라고 해서 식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그럼 얘 식을 일 번식, 이 식을 몇 번식? 이 번식이라고 했을 때 일 번식을 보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 엑스 플러스 삼 되겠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얼마 되지? 삼 엑스 될 거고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육. 그러므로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볼 건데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사 엑스 플러스 오래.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 엑스 될 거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 맞아 안 맞아? 맞겠지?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애를 구할 건데 by 마이너스 일이 있고 이가 있는데 이보다 작거나 같대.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 그럼 공통인 부분은 여기가 공통인 부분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므로 내가 구하는 부분은 얼마가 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줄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요.
알아야 돼. 그래서 얘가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는 애야. 연립 일 차 부등식. 그 다음에 이제 연립 이 차 부등식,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하면 좋은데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하기 전에 여기 좀 잠깐만 볼게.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하기 전에 뭐를 거기 볼 거냐면 삼십칠 쪽을 잠깐 볼 거야.
삼십칠 쪽에 무슨 말이 나왔냐면 절대값을 기호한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의 해라고 나왔는데 그 아이를 하기 전에 일단 위 얘기 하나만 볼게. 봐. 절대값이라는 애 먼저 조금 보자. 절대값이라는 애가 뭐야? 절대값. 절대값이라는 건 뭐냐면 수직선에서 뭐로부터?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우리가 뭐라 그래? 절대값이라고 그래. 그러면 절대값 삼이야. 그러면 수직선 이 삼이라는 애는 원으 영 점으로부터 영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진 거야? 삼. 그러니까 절대값 삼은 얼마야? 삼 되겠지, 그치? 절대값 마이너스 팔은 얼마야?
팔,
팔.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럼 예를 들어서 절대값 십팔은 얼마야?
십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열여덟,
욕을 하고 그래. 어린이 씨. 니하고 나하고 나이 차이가 있니? 너하고 나하고 몇 개 차이나? 열 개밖에 차이 안 나잖아. 됐어. 원래 삼십, 삼십, 열 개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 실질적으로 너가 삼십 차이 난다고 그래. 바이. 잘 들어야 돼. 그러면 어떤 절대값을 했더니 오라는 숫자가 나와. 무슨 말일까? 영으로부터 오만큼 떨어진 거리지. 그러니까 얼마 돼? 오하고 마이너스 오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값이란 것은 수직선에서 쓰면 수직선에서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뭐라 그래? 절대값이라고 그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는 수직선에서 삼만큼 떨어진 애지, 그치? 그래서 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절대값 A를 했더니 오가 됐대. 그럼 수직선에서 오만큼 떨어진 애지, 그치? 걔는 뭐가 있어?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오하고 A는 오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겠지? 잘 봐. 이제 생각을 할 거야. 뭐냐면 잘 봐야 돼. 절대값 A를 했더니 삼보다 작대. 그러면 수직선에서 봐. 이렇게 생긴 수직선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영이 있고 삼이 되는 건 마이너스 삼하고 여기 삼이 이렇게 있겠지, 그치? 근데 삼보다 작대지? 거리가 삼보다 작다는 얘기는 여기 어딘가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맞냐 안 맞냐? 그러니까 이 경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A라는 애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 가니 안 가니? 봐. 예를 들어서 절대값 A를 했더니 오보다 아니 사보다 크대. 그럼 생각해 볼 건데 봐. 여기가 영에서부터 사만큼 떨어져 있는 애는 여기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 사가 되면 사만큼 떨어진 애는 여기하고 여기지, 그치? 근데 이 절대값이 사만큼 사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사보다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A는, A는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어디엔가 있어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외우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A는 얼마 돼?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아야 되고 A는 사보다 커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가니? 이해가?
네.
응. 잘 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쪽 파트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해. 지금 내가 설명해 준 거는 절대값이고, 그럼 절대값이 들어간 뭐? 부등식을 풀으라 그래. 근데 우리 지금 금방 내가 여기다가 설명을 해줄 때 그 부등식을 풀었어 안 풀었어?
플러스.
풀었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제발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을 구하라는 건데 풀란 얘기야. 어떻게 푸냐면 절대값 x라는 애가 a보다 작아. 그럼 어떻게 돼? 수직선에서 영으로부터 a보다 작게 딱 거리가 떨어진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 x는 마이너스 a와 a 사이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a보다 커. 그러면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또는 x는 a보다 큰 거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이해가? 근데 선생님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쉬워. 근데 봐. 이제 세 번째 경우를 볼 건데 뭘 볼 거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봐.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b보다 작대. 그럼 어떻게 해? 이 말은 어찌됐든 간에 x 마이너스 a가 b와 마이너스 b 사이인 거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내가 a, a, a 다 더해주면 x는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겠지, 그치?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가니? 잘 봐야 돼. 우리가 여기다 내가 이제 요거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 절대값에 관한 얘기 한 번만 할 건데 더 할 건데 잘 봐. 우리가 이 절대값 x라는 아이를 풀, 풀 때 이렇게 풀어주면 돼. 봐. 아까 x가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그냥 나와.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 왜냐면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거리는 음수라는 게 있어 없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아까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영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삼,
삼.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이라고 그랬지. 근데 내가 앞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삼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해가 안 가? 봐. 다른 얘기 한번 해볼 건데 봐봐. 그러면 절대값 x 마이너스 a라는 애는 어떻게 풀어줘? a가 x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러니까 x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고, x가 a보다 작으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이런 식으로 절대값 푸는 거하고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조금 뭐 나는 기본 정의만 잘 생각해놓고 풀라는 주의야. 거기에 삼십칠 쪽에 예제 삼 번을 잠깐만 볼 건데 봐봐. 예제 삼 번을 보면 이런 얘기가 하나 있어. 어, 절대값 일 번을 봤더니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얼마보다 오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지. 그럼 봐봐. 어? 이 모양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이걸 하나로 보면 아 무슨 말일까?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아이가 수직선에서 오보다 작아야 돼. 그치? 떨어진 거리가. 그러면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 다음 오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오하고 오 사이. 그 다음에 이씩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삼, x는 칠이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이 번 문제를 보면 이런 아이야. 절대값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얼마야? 이가 사보다 크거나 같대. 이가 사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봐봐. 절대값은 수직선에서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야. 그치? 그 거리가 사보다 크려면 맞아 맞아? 어떻게 돼야 돼? 아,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아이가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 또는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얼마보다는 사보다는 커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얼마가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건 얼마가 돼? 삼 엑스 되겠고 넘어가니까 이. 그러므로 x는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므로 내가 구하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얼마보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안 된다?
네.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음. 그 다음에 볼 건데 저기 볼 거야. 어, 삼십칠 쪽에 대표예제 사 번을 잠깐 볼 거거든. 아이. 이제 요건 조금 지우고 거기 대표예제 사 번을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절대값 이 엑스, 첫 번째가 절대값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얼마 나와? x 플러스 사라고 나왔는데 일단 잘 봐야 돼. 잘 봐야. 아까 지금 이쪽에 풀었던 문제하고 이 문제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아까는 절대값이 여기에 있고 여기는 상수 숫자만 있었지. 근데 이제 뭐가 있어?
음.
문자 x, 미지수 x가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이런 경우는 푸는 게 좀 틀려. 어떻게 푸냐면 잘 봐야 돼. 이 숫자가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애를 먼저 찾아. 얼마를 집어넣으면 영이 될까?
이분의
이분의 일, 그치? 그래서 첫 번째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그럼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얘는 양수가 돼? 음수가 돼? 음수가 되지, 그치? 뭐 모르겠다 싶으면 어떡하냐고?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숫자 뭐 있어? 영 있지, 그치? 그럼 영 집어넣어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가 되겠지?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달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얼마? x 플러스 사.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고 플러스 일 되겠고 x 플러스 사가 되니까 얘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고 얼마 남아 이거? 삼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부등식의 성질상 양변에 똑같은 음수를 곱하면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누면 부등 모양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나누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잘 봐야 돼. 얘가 해가 아니야. 얘가 해가 아니야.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전제 조건이 x는 뭐라고 그랬어? 이분의 일보다 작다고 그랬지. 그러면 아 수직선에서 봤을 때 이분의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돼. 그럼 공통으로 만족하는 부분이 이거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아, 이 아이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얼마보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고 이렇게 써주면 돼. 근데 이거 다 푼 거 아니야. 이제 반 푼 거야. 이제 뭐 푼 거라고?
반,
반. 나머지 반 풀 거야. 어떤 경우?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얘는 그럼 양수야 음수야? 모르겠으면 이분의 일보다 큰 숫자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양수 나와 음수 나와?
양수,
양수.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그냥,
그냥 나오지. 그럼 얼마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얼마? x 플러스 사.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x가 되겠고 얘 넘어오면 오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오,
그럼 수직선에 표시를 한번 해볼 거야. 오보다는 작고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럼 공통인 부분 여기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x는 얼마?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 됐어?
네,
바이. 이쪽 거 이렇게 풀었고 이 경우 또는 이 경우지, 그치? 그래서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범위에 해당하는 애를 다 쓰면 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수직선에다 표시해봤더니 마이너스 일 있고 이분의 일 있고 크고 작거나 같고, 그치? 여기는 크거나 같고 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 부분을 다 쓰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으로 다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므로 이 아이의 해는 얼마가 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얼마보다? 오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표시해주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해 가냐 안 가니?
네,
됐어? 바이. 이렇게 했고 그 대표 예제 사 번에 지금 사 번에 첫 번째 거였는데 이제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에다가 별표 한 번만 살짝 쳐줄래? 그 두 번째 문제는 어 조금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고 꼭 너네가 그 문제의 형태는 이해하고 풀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 바이. 거기에 두 번째 문제 뭐라고 나왔냐면 절대값 x, 절대값 x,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플러스 절대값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절대값이 얘는 몇 개짜리야?
두 개,
두 개짜리지, 그치? 두 개짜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따로따로 보면 돼. 봐. 이 아이가 영이 되는 거, 이 아이가 영이 되는 거 일단 찾아. 이 아이가 영이 되는 건 얼마야? x가 영일 때지, 그치? 얘가 영이 되는 건 x가 얼마일 때?
일,
일일 때. 그럼 영하고 일 중에 어떤 거 더 작아?
영,
영이 더 작지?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구하면 돼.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럼 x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이 아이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러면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고. 그럼 마이너스 x. 얘는 음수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되겠고 삼 나오겠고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 아이가 넘어가니까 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눌 거야. 그럼 얼마 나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뭐하다고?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러면 이 아이하고 이 아이의 공통 범위니까 x는 얼마가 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 이제 이렇게 바로 해도 되지? 수직선 이제 조금 안 그릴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거야. 그럼 잘 봐야 돼. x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 나올 거고 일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삼. 그래서 x 마이너스 x의 플러스 일은 삼 나오겠고 x에서 x 빼니까 영 곱하기 x라고 써놓을게 일단. 어차피 영이니까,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면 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봐봐. x에다가 뭘 집어넣든 간에 얘는 무조건 뭐가 돼?
영,
참이 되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를 만족하는 아이는 모든 실수가 돼. 근데 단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아이는 얘하고 얘하고 공통범위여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x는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볼 거야. 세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다 양수인 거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양수 양수. 그러니까 얼마 돼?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되겠고 삼 나올 거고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삼, 이엑스 그 다음에 넘어가면 사. x는 이보다 뭐하다? 어, 잠깐 쏘리. 이보다 작거나 같겠지, 그치? 부등호가 안 바뀌니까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 아이하고 이 아이의 공통 범위는 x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수직선에다가 표시를 할 거야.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 얼마? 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이 될 거고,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 일. 어, 일이 중간에 있어야 되네. 일, 일. 요렇게 나올 거고. 반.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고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모두 다 쓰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되겠지, 그치? 그럼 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아이의 해는 얼마가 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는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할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 일단 여기까지 삼십칠 쪽까지 해서 일 차, 일 차 부등식에 지금 두 개 배웠지. 하나는 일 차 부등식, 연립 일 차 부등식이고, 그치? 하나는 절대값이 들어간 연립 일 차 부등식이, 그냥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인 거 맞아 안 맞아? 이쪽 부분이 많이 중요해. 알겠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었다가 뒤에 거 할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삼십육 쪽, 삼십칠 쪽 두 개 유제. 하나, 둘, 셋, 네 문제. 얼른 푸세요.